안녕하십니까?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이번 우리 그 강의 주제는요, 음, 해양수산부 청원경찰, 해양수산부 청원경찰 경찰관직무집행법 수업이 되겠습니다. 일단 음, 해양수산부 청원경찰의 경우는 이제 과목이 세 과목이 되죠. 첫 번째 이제 청원경찰법, 그다음에 두 번째 이게 에, 해양수산부 관할하에 소속의 에, 청원경찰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국가기관이죠. 해양수산부는 국가의 정부기관이니까 각 부가 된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제 국가 소속 청원경찰이 되는 거예요. 물론 지방자치경찰 소속 청원경찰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이외의 청원경찰이 이렇게 있는데 공공기관으로서, 그러니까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청원경찰 중에 그 중에 이제 국가 소속이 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가장 공공성이 강한 청원경찰입니다. 그리고 이제 청원경찰은 시험 과목으로는 청원경찰법, 그 다음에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준용이 돼요. 이제 그건 자세히 또 왜 그 청원경찰법은 뭐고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뭔지 또 자세히 왜 그렇게 나눠지는지 더 설명을 드릴 거고, 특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해양수산부 소속이다 보니까 주로 항만에서 보안 업무를 담당할 거란 말이죠. 경비. 그러면 항만에 관련된 그 보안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해서 또 그 법이 또 하나 필요하겠죠. 그게 이제 국제 항해 선박 및 항만 시설에 관한, 시설의 보안에 관한 법률, 이게 또 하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시험 과목은 세 과목이 되는 거죠. 이제 공고난 그 시험 출제 비중으로 보면 이제 청원경찰법하고 어, 경찰관 직무집행법 그 두 과목이 합해서 삼십 문항인데, 대체로 청원경찰법이 한 이십 문항 정도, 그 다음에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열 문항 정도, 이렇게 해서 삼십 문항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항만에 관한, 여러분들이 해양수산부 소속 청원경찰이다 보니까 그, 어, 국제항해선박 및 항만시설의 보안에 관한 법률, 요게 스무 문제. 그래서 전체는 오십 문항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시험 준비할 그 뭐 시간이라든지 또 내용이라든지 하는 것도 거기에 맞춰서 어, 보면 되겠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청원경찰법 이십 문항, 그 다음에 경찰관 직무집행법 한 십 문항 정도, 그 합해서 삼십 문항이니까 이제 그거는 이십 문항 대 십 문항 정도라고 하는 거죠. 정확하게 그렇게 이십 문항, 십 문항 나눠지는 게 아닌데, 반면에 이제 항만보안법, 줄여서 어, 국제항해선박 및 그 항만시설의 보안에 관한 법률은 이제 줄이 너무 기니까요. 이제 항만보안법이라고 하자고요. 그러면 그 부분 이제 당연히 이제 이십 문항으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세 개, 세 가지 그 단행 법률을 우리가 공부해서 이제 시험에 응시하게 되는 거죠.
그런데 이제 이 법들은 각각 또 성격이 약간씩 달라요. 그래서 그 청원경찰법은 도대체 무슨 법이고, 그 다음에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무슨 법이고, 그 다음에 그 항만보안법은 무슨 법인지, 그 법의 성격, 그게 도대체 뭐에 관한 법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냥 법조문만 어 그냥 냅다 읽어가지고 암기할 수는 없는 거죠. 그렇게 암기하는 것은 실력이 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금방 잊어버려요. 그러니까 그 법이 도대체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거죠. 어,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런 세 가지 이 법률을 시험 과목을 하고, 이제 그 법률에는 다시 그 밑에 시행령과 같은 이제 명령도 있고 또 시행규칙 이런 것도 있는데, 그런 법들의 관계는 어떻게 되고 도대체 그 법은 뭐에 관한 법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일단 이번 이 주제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입니다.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주제인데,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바로 들어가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청원경찰법을 왜 하는 거고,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왜 하는 거고, 항만보안법을 왜 하는 건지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그 법만 외우게 되는 거죠. 이제 그렇게는 해서는 실력이 잘 늘지 않는다. 그리고 굉장히 따분하고 지루하고요. 억지로 외워야 될 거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는 곤란하니까 일단 요 세 개의 법이 서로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걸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법 강의는 어떻게 또 이, 이 진행해 갈 건지 이제 그것들을 쭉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일단 경찰관 직무집행법 요 시험 과목에 대해서는 한 열 강의 정도를 제가 계획하고 있습니다. 열 강의. 딱 열 강의인 건 아니고요. 뭐 열 강의가 될 수도 있고 열한 강의 또는 아홉 강의 정도 될 텐데, 일단 오늘 첫 수업에서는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 우리 해양수산부 청원경찰의 전체 그 시험 과목의 체계, 구조를 살펴보고요. 어, 그 다음에 한 네 시간 정도 해서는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, 원래 경찰관 직무집행법 이게 과목의 주제가 그거니까요. 그래서 그 경찰관 직무집행법 이제 그 조문은 이제 본문은 열두 개의 조문으로 되어 있어요. 열두 개 조문을 우리가 자세하게 조문을 해설할 거예요. 조문을 해석하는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 하고요.